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령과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일을 합니다. 왜 일하죠? 먹고 살려고요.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먹고 살려고 일합니다. 목숨을 유지하려고 사람들이 일을 합니다. 왜 돈 벌려고 하죠? 잘 살려고요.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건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일입니다. 일하는 이유가 잘 먹고 잘 살려고, 돈 벌어서 잘 살려고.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를 전합니다. 그리고 예수 믿으라 그럽니다. 왜 예수 믿어요? 그것은 바로 영원히 잘 살려고, 내 영혼이 영원히 잘 살려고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왜 읽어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그런데 사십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은 세상에 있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겁니다. 남들 앞에 과시하는 겁니다. 세상 영광을 위해서, 세상의 부귀를 위하여 열심히 일합니다. 추구하는 것이 다릅니다. 자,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그럼 하나님의 일을 지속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저희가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하고 묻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누구냐? 우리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가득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은 온통 한 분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바로 예수입니다. 성경의 주인공은 예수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온통 예수의 일의 성공에 있습니다. 구약은 오실 예수를, 신약은 오신 예수를, 그리고 예수 믿는 자들 안에 성령이 찾아오셔서 예수 믿는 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다시 오시는 예수를 성령이 예수 믿는 자와 함께 증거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옵니다. 예수님도 직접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랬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의 일이 성공되길 원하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이 성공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예수께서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의 일입니까? 라고 물으니까 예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그랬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아멘 하고 하나님의 일하는 겁니까? 그때 예수께서 하나님의 일은 나를 먹는 것이다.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내 피를 마시면 생명을 얻고 내 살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자, 하나님의 일은 세 가지입니다. 몇 가지라고요? 세 가지. 첫째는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믿는 자가 하나님의 일을 받아들였죠. 하나님의 일을 받아들였으니 이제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두 번째는 예수를 믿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일을 성공하라고 성령을 보내신 겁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 성령의 증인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하나님의 일 중에 최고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하나님의 일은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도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성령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진리의 말씀 안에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이것을 신령과 진정의 예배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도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자, 예수를 믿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또 예수를 믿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 예수 믿고 영혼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은 사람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을 최종, 최종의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냐? 하나님이 찾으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예배자를 만드는 것. 이것이 최고의 하나님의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가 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